안녕하세요. 두 아이를 둔 주부입니다. 최근에 다양한 사연 들으면서 집안일 하는 게 낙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 제 사연을 들으신 분들은 세상에 저런 일도 있나 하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이게 제 운명이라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남동생 하나, 여동생 하나가 있고요. 저는 어릴 적부터 아빠의 부재로 인해 남들보다 조금 불우한 시절을 보냈어요. 아빠는 공사장에서 일하시던 분이었는데 제 초등학교 입학식 날 돌아가셨어요. 아침 일찍 일을 가시면서 꼭 퇴근하고 통닭 사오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돌아온 아빠는 생각지 못한 사고로 인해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손에는 다 식은 통닭이 들어있는 봉지를 든 채로 말이죠. 그 이후 저희 엄마는 정말 잡초처럼 사셔야 했습니다. 저희 세 명의 자식들을 홀로 키워야 했으니까요. 김밥을 말아서 지하철 앞에서 팔기도 하고 남의 식당에 가서 설거지를 하기도 하고 한겨울에 동산 걸려가며 건물 청소까지 하시면서 어렵게 저희 삼남매를 키워내셨습니다. 엄마는 몸 상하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평생을 일만 하셨죠. 덕분에 저와 동생들은 엄마의 희생 덕분에 성인이 될 때까지 잘 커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동안 너무 고생을 하신 탓인지 본인 몸도 챙기지 못하시다가 몇 년 전에는 당뇨 판정을 받으셨어요. 자식이 셋이나 있는데 중증 당뇨가 되실 때까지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자식들 앞에서 전혀 아픈 내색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었죠. 그 사이에 엄마의 건강은 점점 더 악화됐고 급기야 다리를 절더니 발바닥에 변형까지 오기 시작했어요. 병원에서는 운동신경에 손상이 와서 그런 거라고 하는데 회복되기는 어렵다는 말을 듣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장녀로서 엄마 옆에 딱 붙어서 보살펴드리면서 한동안 살았어요. 하지만 제가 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하면서 그마저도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자식들 낳아서 잘 사는 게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라면서 망설이는 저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런 응원 덕분에 무사히 한 가정을 꾸릴 수가 있었어요. 남편은 일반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었는데 연애할 때는 참 성실하고 착하고 듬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엄마에게도 장모님, 장모님 하면서 따뜻하게 불러주는 사람이었고 제 동생들에게도 잘 챙겨주는 100점짜리 사위이자 남편이었죠.
이런 남편을 둔 게 제게는 큰 복이라 생각을 했고 저도 아내로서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복은 어느 날부터 무참히 깨지고 말았습니다. 7년이 흐른 후 그때는 제가 둘째까지 낳아서 키우고 있는 상태였는데 남편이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집에 들어오면 아이들하고 놀아주지도 않고 그냥 침대에 들어가 피곤하다며 잠을 자기 일쑤였고 집안일도 잘 도와준 사람이 집안일은 나 몰라라 하기 시작했죠. 그뿐만 아니라 한 번, 두 번 외박하는 게 점차 늘어나기 시작했고 말투도 점점 거칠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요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왜 자꾸 요즘 안 하던 짓을 해? 그런 거 없어. 집구석만 들어오면 답답해서 그래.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나 건들지 마. 건들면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 안 들어올 테니까. 뭐? 어떻게 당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남편은 그렇게 말하고는 저와의 대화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어 답답했지만 얼마 후 남편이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이 주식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주식을 해 돈을 따면 기분이 좋아 보였고 이른 날에는 안방에서 나와보지도 않더군요. 그 후로는 완전히 주식에 미쳐서 집은 나 몰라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낮엔 회사에서 국내 주식 차트를 보고 밤엔 집에서 해외 주식 차트를 볼 뿐 그 사람에게 저나 아이들은 없는 존재였습니다. 결혼 초만 하더라도 참 성실하고 착하던 사람이었는데 돈이라는 게 사람을 무섭게 바꿔놓더라고요. 애들한테 신경도 안 쓰고 자연스럽게 부부관계도 멀어졌습니다. 여기서 끝났다면 제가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진 않았을 겁니다. 남편은 운이 좋게도 어느 날부터 주식 투자로 성공을 맛보더니 점점 기고만장해져서 저는 물론 저희 친정을 무시하기 시작하더군요. 한 번은 엄마 생신 선물이라고 들고 왔던 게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검은 비닐봉지에 담긴 시장표 속옷 한 벌, 그나마도 늦게 나타나 생신 축하 한마디 없이 무언가를 바닥에 툭 던지더군요. 생신 축하드려요. 거 쓰시는 거보다 훨씬 비싼 걸 테니까 아껴 쓰세요. 그리고는 엄마 집에서 홀랑 나가 집으로 가버렸죠. 엄마는 제 눈치를 살피며 오버스럽게 좋아하시더군요. 아유, 역시 우리 사위가 최고야. 질이 아주 좋네. 이거 봐. 엄마가 레이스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레이스 달린 걸 사왔대. 진짜 비싼 건가 보다. 아껴 써야겠어. 웃는 얼굴로 눈치 보는 친정엄마를 보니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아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어요. 그날 저는 만삭의 몸으로 엉엉 울면서 집까지 걸어갔습니다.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엄마한테 미안했거든요. 나 같은 건 버스를 탈 자격도 없다며 그렇게 3시간을 걸어 퉁퉁 부은 발로 집에 도착했을 때 남편은 거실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더군요. 당장 깨워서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래, 실수겠지. 갑자기 큰돈 만지니까 자기도 모르게 바람이 들어서 그렇겠지. 곧 괜찮아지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그 사람이 다시 성실한 제 남편으로 돌아오길 기다렸어요. 그런데 돌아오지 않더군요. 아니, 오히려 저희 친정을 무시하는 행태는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동생이 저희 집에 놀러온 어느 날 사건은 결국 터지고 말았어요. 매형, 저 이번에 소개팅 나가는데 용돈 좀 주시면 안 돼요? 옷이 하나도 없어서. 첫 소개팅을 앞둔 제 남동생이 용기 내서 넉살을 부리더군요. 저런 짓도 할 줄 알았나 싶어 피식 웃었는데 그 순간 남편은 제 동생의 뺨을 때렸습니다. 야, 이 그지 같은 새끼야. 옷이 없으면 어디 헌옷 수거함이라도 뒤져서 하나 주워 입어. 돈도 없으면서 무슨 소개팅이야. 너 같은 그지 자식이랑 만나는 여자는 또 무슨 죄냐? 내가 무슨 지 통장인 줄 아나. 어디서 구걸질이야? 저와 동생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어요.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애를 왜 때려? 아니, 니네 집 구석은 그지 소굴이냐? 뭐만 하면 돈 타령이야. 하여튼 이래서 없는 집은 안 된다니까. 그러면서 휙 나가버리더군요. 울화가 치밀었어요. 아무리 내가 우스워도 그렇지 아무리 돈 좀 번다고 저렇게까지 사람이 변할 수 있나 싶어 혹시 무슨 정신병이라도 걸린 건 아닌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게 끝이냐고요? 그럴 리가요. 제 여동생 상견례 날에도 그 주둥이는 닫히질 않더군요. 매제될 사람이 굉장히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상견례 전에 동생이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한두 번 만났는데 사람도 반듯하고 직업도 초등학교 교사라 탄탄했죠. 집안 자체가 교육자 집안이라 아주 반듯하게 키우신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상견례 날도 그쪽 부모님은 아주 품이 넘치는 모습으로 단어 선택 하나하나가 고급스러우시더군요. 하하호호 웃으며 덕담이 오고 가고 있는데 내내 똥 씹은 얼굴을 하고 있던 남편이 끼어들었어요. 초등학교 교사, 뭐 그거에서 돈이 좀 되나? 공무원 아무리 철밥통이라 그래도 박봉이잖아. 네? 아, 네. 물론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연차가 쌓여서 먹고 살만은 합니다. 부모님 앞에서 난감했던 매제는 어색하게 하하 웃으면서 최대한 돌려 대답하더군요.
제가 다 민망했습니다. 그 입 좀 다물라고 허벅지를 꼬집으려는데 아유, 너도 고생길이 훤하다. 이 그지 같은 집구석에 발들이면 돈 나갈 구석이 천진데. 그건 알고 결혼하는 거지? 행여라도 경제권 처제한테 주지 말아라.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야 그거. 친정으로 얼마를 빼돌릴지 어떻게 알아? 남편은 재밌다는 듯 낄낄대며 웃었지만 그 순간 분위기는 싸늘하게 식어버렸습니다. 저는 너무 창피하고 죄송해 울먹거리며 남편을 데리고 그 자리에서 빠져나왔어요. 이 일로 제 동생은 파혼 위기까지 갔습니다. 다행히 매제될 사람이 부모님을 설득해 결혼에 성공하긴 했지만 제 동생은 평생 그날을 허물로 짊어지고 살아가야 할 거란 사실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사위가 처가를 챙기는 게, 결혼한 딸이 친정을 챙기는 게 그렇게 잘못인가요? 물론 엄마 혼자 고생하시는 게 너무 안쓰러워서 엄마한테 매달 용돈을 조금 드리긴 했어요. 하지만 시댁에는 매달 50만 원씩, 저희 엄마는 매달 20만 원씩 드렸으니 반도 안 되는 금액이었고, 그마저도 엄마가 한사코 사양하셔서 드린 달보다 못 드린 달이 더 많을 정도였죠. 병원 가실 때 병원비 몇 번 내드리고, 당뇨에 좋다는 영양제 몇 번 사드리고, 생신 때 맛있는 곳에서 밥 한 끼 사드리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거지라는 소리 들을 만큼 제가 잘못했나요, 정말? 마누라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에 절을 한다던데 제가 우습게 보였던 걸까요? 그날 정말 대판 싸웠어요. 당신 제발 그 입 좀 어떻게 할 수 없어? 우리 집을 아무리 우습게 봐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자리에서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내가 만만해? 우리 집이 그렇게 우스워? 야, 거지 같은 집구석을 거지 같다고 하지 그럼 뭐라고 그러냐? 남자 입장도 좀 생각을 해봐라. 네 동생이야 땡 잡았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이 집구석에 발들일 남자는 무슨 죄냐? 공무원 박봉에 허구한 날 니네 집에 돈 갖다 바치고 나면 뭐가 남냐? 나도 가끔 죽고 싶은데 걔는 오죽할까? 피식피식 웃으며 말하는 남편 입을 정말 찢어버리고 싶었어요. 집에서 자고 있던 큰애가 깨서 엄마 아빠 싸우는 거냐고 울먹거리는데 남편이 이러더군요. 너도 아빠처럼 살기 싫으면 나중에 커서 여자를 잘 만나야 돼. 집안 빵빵한 여자를 만나야 남자 인생이 피는 거야. 알겠어? 저는 그 길로 애들을 데리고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그런 사람과 숨을 쉰다는 것조차 너무 역겨웠거든요. 근데 막상 나오고 나니 친정으로 갈 수는 없었어요. 동생 보기 미안하기도 하고 엄마한테 그런 꼴을 보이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시댁으로 갔습니다.
가서 어머님을 붙잡고 그동안 있던 일들을 모두 얘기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저를 꼭 안아주시고는 등을 쓸어주시더라고요. 미안하다, 아가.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켰어. 그놈의 자식 다리라도 부러뜨려서 제정신 차릴 수 있으면 지금 당장 쫓아가서 두 다리를 다 부러뜨리겠는데 그것도 안 되고 어떡하니? 이렇게 예쁜 너한테 상처나 주는 그 못난 놈을 어떡하면 좋니? 저랑 어머님은 한참을 그렇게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평소에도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며 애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며 참 많이도 챙겨주시던 시부모님이셨거든요. 항상 네가 우리 집 보석이라고, 네가 들어오고 우리 집이 밝아졌다고 예뻐해 주시던 시부모님이시지만 사실 아들 허물 이야기하는 며느리를 감싸주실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그래도 네가 잘해야지, 참고 살아야지 하실 줄 알았는데 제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이해해 주시니 끝도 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이런 시부모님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참고 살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의 다짐이 무색하게 얼마 가지 않아 또다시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남편은 출근하고 애들도 학원에 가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대청소를 해볼까 이불 빨래를 할까 고민하던 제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친정엄마더군요. 엄마 웬일로 먼저 전화를 다 했어? 무슨 일 있어? 아이고, 내가 서러워서 살 수가 없다. 늙으면 죽어야지. 저승사자는 나 안 데려가고 뭐 한다니. 엄마가 그렇게 우는 건 제 평생 처음이었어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우시더군요. 저는 깜짝 놀라 지금 당장 가겠다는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엄마 집으로 갔어요. 몇 달 동안 못 본 엄마는 그새 더 야위고 늙어 계시더군요. 얼마나 울었는지 옷이 하얗게 소금기로 젖어 있었어요. 엄마, 무슨 일이야? 어? 무슨 일인데 그래? 아니야, 됐어. 너는 모르는 게 나아. 아니, 무슨 일이냐고. 말해봐, 얼른. 자꾸 시선을 피하는 엄마에게 소리를 꽥 질렀어요. 그렇게 마지못해 듣게 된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당뇨로 더 이상 식당 일을 할 수 없었던 엄마는 연금만으로 살기는 조금 벅차셨어요. 그래서 한 푼이라도 벌어보려고 얼마 전부터 폐지를 주워다 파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날 우연히 식당가 앞에서 제 남편을 마주쳤대요. 엄마는 오랜만에 만난 사위가 반가워서 절뚝거리는 발로 다가가는데 남편은 계속 시선을 피했답니다.
그래서 못 알아본 줄 알고 가까이 가서 인사를 하셨대요. 아유, 김서방, 여기서 다 만나네. 밥은 먹었어? 그 순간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인사도 장모를 반가워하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아, 씨발, 쪽팔리게 아는 척하네. 이봐요. 그냥 지나가요. 뭐? 그래, 그래. 알겠네. 엄마는 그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바로 돌아서셨다고 해요. 주변에 있던 회사 동료들이 남편한테 아는 사람이냐고 물으니 남편은 아유, 아니야. 내가 저런 거지 할매랑 무슨 인연이 있다고. 사람 잘못 봤나 보지. 기분도 잡쳤는데 우리 낮술이나 한잔 하자. 내가 살게. 라며 황급히 자리를 피했다더군요. 그 얘기를 전하며 엄마는 또 우셨습니다. 미안해. 이제 생각해보니 내가 그런 꼴로 아는 척을 하는 게 아니었는데 니들한테 미안하다. 저는 엄마의 그 말에 마음과 다르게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엄마가 뭐가 미안해? 한 푼이라도 벌어보려고 노력하는 게 잘못이야? 폐지 좀 줍는 게 뭐 큰 잘못한 거야? 뭘 미안하대 자꾸. 진짜 미안하려면 엄마 자신한테 미안해야지. 이 몸을 해서 무슨 폐지를 줍는다고 그래. 앞으로 내가 생활비 줄 테니까 폐지 줍지 마. 어? 제발 엄마 건강만 생각하라고. 저는 엄마를 끌어안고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 인간 제발 죽어버리라고. 세상에 신이 있다면 내 모든 행복을 뺏어가도 좋으니 그 사람만 죽여달라고 말이죠. 그날부터 전 매일매일을 그렇게 보냈어요. 아침이 되면 그 사람이 숨을 쉬고 있나 확인했고 숨 쉬며 잠든 모습을 보고는 베개로 얼굴을 눌러버릴까 목을 졸라버릴까 수없이 고민했죠. 종교는 없었지만 세상 모든 신들한테 빌었어요. 저 인간 좀 데려가라고. 저런 인간 제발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아무리 후한무치라도 몸 불편한 장모한테, 그것도 늘 우리 사이가 최고라며 잘해줬던 장모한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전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살갑게 반가워하진 않아도 그래도 적어도 인사라도 해주지. 고생하신다고 한마디라도 해주지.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렇게 남편을 원망하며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 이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아이들과 시부모님을 봐서라도 어떻게든 결혼 생활을 유지해서 남편을 다시 예전의 착한 남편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지만 이미 제가 손쓰기에는 한계가 있겠다 생각을 했고 기본 예의도 모르는 저런 인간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그렇게 이혼을 결정하게 됐습니다.